자, 61번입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2차 다항식 px에 대해서 자, P3의 최대값 그리고 최소값, 자, 차를 물었습니다. 자, 가에서 px가 2x-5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 해의 범위가 주어져 있죠. 자, 넘겨버리시면 자, 식이 이렇게 돼요. Px 마이너스 2x 플러스 5는 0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저희가 이제 부등식이 만약 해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식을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요. A, 자, 얘가 해, 얘가 해니까 AX, X 마이너스 이런 식을 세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얘의 해가 얘니까 자, px식을 px 마이너스 2x 플러스 5의 식을 ax, x 마이너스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요거 넘겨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Px식을. 자, ax 제곱, 자, 요거 <clears throat> 마이너스 2ax, 자, 넘어가서 플러스 2x 마이너스 5 이렇게 돼요. 자, 이게 이제 px식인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근을 갖는다 그랬죠. 자, px가 얘가 될 때, 그럼 넘기시면 px 플러스 2x 플러스 6은 0이 중근을 갖는 거죠. 자, px식을 넣을게요. 얘를 그대로 넣겠습니다. 그러면 ax 제곱 마이너스 2ax <clears throat> 플러스 2x 마이너스 5가, 자, 얘가 얘 플러스 2x 플러스 6은 0 이렇게 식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ax 제곱, 자, 요거랑 요거랑 계산해서 4x니까 자, 요거 묶을게요. 마이너스 2x로 묶으면 a 마이너스 2x가 돼요. 자, 얘랑 얘랑 계산한 게 플러스 1입니다. 그죠? 자, 얘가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식을 쓸 수 있죠. 자, 판별식 4분의 d를 쓰겠습니다. 자, 얘를 2로 나눈 값의 제곱 a-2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이다 라는 거죠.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마이너스 a는 0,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는 0, 1, 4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니까 a는 1이거나 a는 4가 돼요. 자, P3의 최대값인데 a가 1이면 자, 요 px식 A가 1이면 1, 1 넣게 되면 얘가 없어지네요. 이때는 px가 x제곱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럼 p3은 자, 3 집어넣으면 9 마이너스 5니까 4가 되죠. 자, a가 4일 때 px가 4를 집어넣으면 4x제곱, 자, 얘가 마이너스 8 플러스 2면 마이너스 6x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돼요. 그럼 p3은 이때는 제곱해서 9, 36, 마이너스 18 플러스, 마이너스 5가 되죠. 자, 얘가 18이고 18에서 5 빼면 13입니다. 그러니까 P3의 최대값은 13, 최소값은 4입니다. 따라서 차는 13 마이너스 4를 해서 9가 최종적인 답이 되죠.